우리 곁에 반가운 변화, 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은 지역의 문제를 시민과 함께 고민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강원도와 경상남도의 지역문제 실행 사례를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광주, 대구, 대전에서 진행된 지역문제 실행 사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입니다. 청년에게 너무 부담스러운 높은 주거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좋은 일자리가 있더라도 거주할 곳이 없으면 그림의 떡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머니가 가벼운 청년들이 부담 없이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편 영구임대주택은 저소득 주민이 생활할 수 있게 마련된 아파트입니다. 그러나 장기간 사는 사람이 없이 비어진 집도 있어서 마을이 점점 조용해집니다. 시끌벅적 생기가 넘치는 마을은 어떻게 회복해야 할까요? 광주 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빈집과 청년의 달콤한 동거라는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청년 마을 활동가에게 장기간 공실로 유지되는 영구임대 주택을 제공하고 입주한 청년들은 주민과 함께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하는 활동을 진행하게 되었죠. 덕분에 삼십사 가구의 청년들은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얻을 수 있게 되었으며 주민들은 각종 교육 프로그램, 반상회 등 활기가 넘치는 마을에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더 늘어나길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대구입니다. 대구 지역 문제 해결 플랫폼은 무장애 플랫폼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장애인 및 교통약자를 위한 정보 제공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인데요. 장애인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시민과 당사자가 직접 편의 정보를 수집하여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그동안 여러 시민단체가 문턱 없애기, 경사로 만들기 등 장애인과 교통약자의 이동권을 향상하기 위한 큰 노력을 해왔었는데요. 아직도 장애인이 이용할 수 없는 시설이 많습니다. 따라서 장애인과 교통약자가 문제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 정보를 모아서 제공하는 플랫폼을 마련했는데요. 약 이만 건의 데이터가 수집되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전입니다. 대전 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은 장애인을 부양하는 가족을 위한 휴식 지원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동안 장애인과 관련된 프로그램과 정책들은 모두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운영되었습니다. 따라서 장애인을 양육하고 부양하는 가족에게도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프로그램의 필요성이 높아졌죠.
대전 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은 장애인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숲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숲 체험을 통해 그동안 삼백육십오 일 휴일 없이 자녀를 돌봐야 하는 긴장감을 잠시 내려놓고 힐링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속가능한 프로그램으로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은 광주와 대구, 대전의 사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 외에도 다양한 문제와 실행 사례가 많으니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우리의 삶 곳곳에서 함께하는 지역문제해결플랫폼, 이천이십 년도 지역문제해결 플랫폼이 함께합니다.